와, 진수성찬이다! 실례지만 어디 김씨입니까? 내래 풀무원 파래김입니다. 에? 그럼 성이 여섯 자세요? 음, 또 이 김치가 <laughs> 나무 젓가락 먹을 뻔. 와. 이번엔 김에 밥을 올려서 김치 올리고 여기에 김을 하나 더 올려서. 와. 와, 그냥 먹어도 엄청 맛있네. 음. 와, 진짜 진수성찬이다. 음. 음, 너무 맛있어. 와. 와, 아, 진짜 김은 누가 만든 걸까? 음. 음. 대나무 헬리콥터! 음. 음. 아, 근데 또 김만 먹으면 밥 생각이 절로 나는데. 아, 더 먹을까 말까. 음. 아, 내가 장염만 아니면 한 세 그릇 먹겠는데 지금 장염이라 한 그릇만 먹을게요. 와, 진짜 맛있다.